바로 가시죠. 여기 앞에 40분 같이 타세요.
안녕하세요.
뭐 매일 이제
그 주무십니까?
끊어가지고. 예, 비비색이라고 그냥 조그만.
야, 혼자도 다니시네.
요즘에 뭐 혼자 많이 가죠. 요즘에.
가격 알려줘야지. 응? 가격 알려줘야지.
먼저 내리시겠어요?
네.
들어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설산으로 백패킹을 나왔습니다. 오늘 온 산은 고도가 1400m가 넘는 그런 높은 산인데 케이블카를 타고 편안하게 올라왔습니다. 봄철 산방기간 시작되면서 이제 갈 수 있는 산이 많이 선택지가 줄어들었는데, 이 산도 정규 등산로는 다 입산 통제 구간인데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는 이 정상 부근만 입산이 가능합니다. 백패커로서 조금 그렇지만 케이블카를 타고 이렇게 편하게 올라왔고요. 지금 시간이 거의 5시가 다 돼가고 있어서 잠잘 곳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눈이 많이 올 것 같진 않아서 위에 나무가 있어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나무에 있는 눈을 좀 털어내고 요 아래쪽에 쉘터를 하든지 아니면 요 옆쪽에 이제 조금 평지가 있어서 이쪽으로 눈을 정리해서 잠을 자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비비색을 가지고 와서 일단은 비비색에서 자는 걸로 하고, 시간이 남으면은 요 옆쪽으로 설동을 한번 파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. 1m로 맞춰서 하나.
네. 쉘터 자리는 다 평탄화를 마쳤고요. 오늘은 케이블카를 타고 와서 체력이 조금 남아도네요. 배가 고파서 밥을 좀 먹고 인테리어 공사를 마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식사를 마쳤고요. 올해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이 자리가 <laughs> 아주 아늑하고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서 이 자리가 좀 마음에 드는데, 여기서 자려면은 타프를 또 쳐야 될 것 같은데, 이 나무가 이렇게 좌우로 돼 있어서 제 자는 방향이랑은 또 안 맞다 보니까 폴대를 또 세우고 해야 되는데 좀 번거로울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누워보고 좀 상황 봐서 설동 안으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기온이 온도계가 고장이 난 것 같아서 가지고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<laughs> 두 개가 완전 너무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지금 아래쪽이 영하 2도, 3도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, 여기 해발고도 계산했을 때 영하 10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가 고도가 1400m라는 거를 간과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잠깐 누워서 운치를 좀 더 즐기다가 설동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자보겠습니다. 네, 머물렀던 자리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 이번 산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산에서 또 뵙겠습니다.
<laughs>